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하반기를 통해서 어, 머신러닝 직군으로 입사해서 검색 모델링 팀에서 일하고 있는 김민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 십일 번가에서 자소서 제출할 때 이것만은 꼭 얘기해주고 싶다라는 나만의 꿀팁이 있다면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자소서를 쓸 때 자소설닷컴이라는 곳을 많이 이용을 했는데요. 그곳에는 대부분 같은 지원자들끼리 채팅방에서 얘기를 나누는데 십일 번가 같은 경우에는 어, 인사팀에서 어, 항상 상시로 대답을 해주시는 분이 계셔서 그분에게 답변을 받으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비슷한 직군이 많은 경우에 어떤 곳을 써야 할지 고민이 되는 거를 어, 인사팀 직원분의 도움으로 정확한 직무를 지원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답변을 받았다고 하셨는데 정말로 실시간으로 답변을 해주시던가요?
네, 정말 실시간으로 답변을 해주시고 어, 질문을 한 사람의 이름까지 불러주시면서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다 놓치지 않고 대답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 좀 드려볼게요. 인적성과 코딩 테스트 준비 방법이 있었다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민정님 직군은 코딩 테스트를 보는 직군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두 가지 준비하셨던 내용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첫 번째로 인적성 부분에서는 여름방학을 통해서 어, 대기업 어, 인적성 문제집을 한번 풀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씨티에 관련된 그런 문제집을 하나 또 사서 한 일주일 전부터 그 부분을 풀면서 에스케이씨티에 적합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딩 테스트 같은 경우는 사실 따로 준비는 하지 않았는데요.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어, 평이한 수준으로 어, 문제가 나왔었었고, 어, 이번 하반기 같은 경우는 어떤 아직 확정된 사항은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코딩 테스트는 그럼 본인이 느끼시기에 어려움은 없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러면 손쉽게 하셨, 하셨나요?
네. 아, <laughs> 아, 손쉽게 했다기보다는 문제는 평이한 수준이었는데 보통 코딩하는 환경과 코딩 테스트를 보는 환경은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적응하는데 조금 어려운 점이 있었던 것 같아서 그런 점은 준비를 미리 할 수 있다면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코딩 테스트를 각자 메일로 진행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네, 굉장히 편하게 볼 수, 편한 환경에서 음. 자기가 잘 항상 핫 코딩하던 환경에서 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이 굉장히 편안하게 잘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십일 번가 직무 임원 면접 준비할 때 어떤 내용, 또 어떤 걸 준비했었는지 자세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십일 번가 같은 경우는 타 기업보다 기술 면접이 굉장히 심도 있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준비를 하실 때, 어, 단순히 프로젝트나 경험 같은 것들을 정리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자기가 사용했던 기술이 있다면 비슷한 다른 기술들이 있는데 왜 하필 이 기술을 사용을 했는지, 그리고 이 기술들을 십일 번가 내에 있는 기술에 적용을 하려면 어떤 부분들을 고려하는 게 좋을지 같이 조금 더 심도 있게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민정님 같은 경우 스터디를 진행을 하셨었나요?
아, 아니요. 저는 스터디는 하지 않았습니다.
네, 따로 하지 않았다고 말씀 주셨는데 그럼 어느 곳에서 정보를 좀 얻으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혼자서 아무래도 어, 면접이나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인터넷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유튜브랑 어, 그런 면접 질문들이 올라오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런 사이트들을 보면서 어, 면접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곳에서도 스터디를 하지 않았지만 도움을 많이 받으셨나요?
네, 네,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고 꼭 스터디를 하지 않더라도 그런 부분으로 충분히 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진심으로 나 이 부분은 십일 번가를 우리 지원자분들한테 추천하고 싶다라는 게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동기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하는 이야기가 저희 십일 번가는 자율 출퇴근제가 정말 좋다라는 말인데요. 자율 출퇴근제가 다, 다른 기업들에도 많이 적용이 되어 있지만 사실 문의만 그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많고 미리 승인을 올리고 뭐 말만 자유지 사실은 자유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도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자가 승인으로 이뤄지기도 하고 정말 자유롭게 이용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민정님 같은 경우에는 업무를 좀 일찍 끝내고 실제로 일찍 좀 퇴근하실 때 눈치를 보지 않고 진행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정말 눈치 하나도 안 네, <laughs> 정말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럼 민정님께서는 일찍 퇴근하실 때는 별도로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롭게 현재 쓰고 있는 걸로 네, 말씀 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하반기 공채 준비하는 저희 십일 번가 지원해주는 분들한테 응원의 한마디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하반기 공채가 막 시작이 돼서 자기소개서도 막 쓰기 시작하고 곧 있으면 인적성도 보면서 결과들이 나올 텐데요. 그런 것들에 흔들리지 마시고 딱 삼 개월만 참으셔서 십이월 중순쯤에 좋은 결과로, 어, 기쁜 날들을 만끽을 하시고 내년에 좋은 얼굴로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민정님 기를 주기 위해서 네, 화이팅 한번 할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